안녕하세요. 그리스도 중심 성경읽기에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함께 고린도전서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신약 성경에 편지 형식으로 기록된 책들을 가리켜 서신서라고 하는데요. 특히 바울이 각 교회 혹은 개인들에게 보낸 13개의 편지들을 가리켜 바울 서신이라고 하죠. 고린도전서와 고린도후서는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들입니다. 사실 바울은 이 두 편지 외에도 여러 편지들을 고린도 교회에 보냈는데요. 이 중에 두 개가 각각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로 남겨져 성경 안에 포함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2차 전도 여행을 하는 중에 고린도 지역을 방문하였고 약 1년 6개월 가까이 머물며 고린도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이후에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떠나 계속해서 전도 여행을 이어가게 되는데요. 2차 전도 여행을 마친 후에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대한 여러 안 좋은 소식들을 듣게 됩니다. 또 고린도 교회에서 바울에게 직접 편지를 보내어 교회가 당면한 여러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묻기도 하였죠. 이에 바울은 3차 전도 여행 중 에베소에 머물 때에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써서 보내게 됩니다. 이 편지가 바로 고린도전서이죠. 고린도 교회는 정말 여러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사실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전도 여행 중에 방문하여 처음 세운 교회로 아직 신앙이 어린 신자들이 많이 있었죠. 보통 바울은 전도 여행 중에 한 지역에 오래 머물지 않았는데요. 고린도 지역에는 특별히 오랜 시간 머물며 고린도 교회를 개척하였습니다. 그럼에도 고린도 교회는 여전히 신앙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성도들이 대부분인 어린 교회였습니다. 게다가 고린도 지역은 당시 동쪽의 팔레스타인, 서쪽의 유럽, 남쪽의 아프리카, 북쪽의 소아시아 지역의 정중앙에 있었던 신흥 상업 도시였습니다. 고린도 지역은 지금도 서쪽의 이오니아해와 동쪽의 에게해를 연결해주는 세계 3대 운하 중 하나인 거대한 고린도 운하로 매우 유명한 곳이죠. 초대교회 당시에도 고린도는 항상 사람들이 북적북적거리는 거대한 항구 도시였습니다. 따라서 물질적 번영과 함께 세속적인 유흥 문화와 각종 미신과 우상숭배가 도시 안에 넘쳐났으며 신앙을 지키며 살아가기가 쉽지 않은 대도시였죠. 이에 따라 고린도 교회는 정말 숱한 문제들과 갈등들을 겪고 있었습니다. 바울을 통해서 들은 복음의 진리를 그들이 가진 선입견으로 오해하여 잘못된 신앙의 모습을 갖고 있기도 하였고, 세속적인 생각을 교회 안으로 끌고 들어와 신앙과 세속적인 생각을 뒤섞어 놓은 혼합주의적인 사고를 갖고 있기도 하였습니다.
문란하고 타락한 도시 안에서 거룩하고 성결하게 살아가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라 여기며 적당히 타협하며 살아가고 있었고, 공동체 안에 제기되는 온갖 문제들에 대해 스스로 공통된 답을 찾지 못해서 같은 생각을 가진 이들끼리 당을 짓고 서로 분쟁을 일으키기도 하였죠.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바로 이 모든 문제들과 의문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복음을 중심으로 답을 합니다. 때로 고린도 교회의 영적 아버지와 같이 엄하고 단호한 모습으로 훈계하며, 또 때로 고린도 교회를 품고 낳은 영적 어머니와 같이 사랑으로 권면하며 편지를 써내려가죠. 따라서 바울이 쓴 여러 서신서들 중에 주로 복음의 핵심 내용을 교리적으로 잘 풀어내었던 로마서나 갈라디아서와 달리 고린도서는 복음의 진리를 중심으로 실제로 현실 속에서 살아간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잘 드러내는 책입니다. 복음을 마음의 중심에 품은 성도들이 실제 삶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가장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신앙생활의 원리들을 제시해 주는 것이죠. 고린도전서는 그 구조를 이와 같은 고린도 교회의 문제들을 중심으로 쉽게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우선 대부분의 편지 형식의 서신서들이 그렇듯이 가장 첫 장인 1장과 마지막 장인 16장에는 각각 인사말과 끝맺는 말이 나옵니다. 그 중간에 본론 부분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우선 1장부터 6장까지는 고린도 교회에 있는 여러 문제들에 대해서 책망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교회 내의 파당과 분쟁에 대한 문제, 성적인 부도덕의 문제, 그리고 세상 법정에서 성도들끼리 송사를 하는 문제에 대해 다루죠. 그리고 7장에서 15장까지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제기한 여러 질문에 대해서 바울이 답변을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결혼에 대해서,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에 대해서, 교회의 예배와 각 은사들과 섬김에 대해서, 그리고 부활에 대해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궁금해했던 의문들에 대해 하나하나 답을 하죠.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이 이 모든 문제들과 의문들에 답을 하기 위해 제시하는 세 가지 주요 원리가 있습니다. 첫째는 믿음의 원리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말미암아 죄로부터 벗어나 하나님의 백성이요 자녀로 회복된 이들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이루어진 이 일에 어떠한 인간의 지혜나 노력도 결코 비집고 차지할 자리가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신 일을 받아들일 뿐이죠. 그러니 이를 공로라 하지 않고 복음이라 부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오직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갑니다. 그리스도께서 죄인이었던 우리를 구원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주셨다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따라서 다시 죄에 빠져서 자기 생각, 자기 욕심, 자기 이익을 중심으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우리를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셨기에 그 중심을 하나님께 두고 살아가는 것이죠. 따라서 공동체 안에서 자기 생각만을 내세우며 파당을 짓고 분쟁하지 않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하기를 힘쓰죠. 성적인 문란함을 포함하여 다시 육신의 욕망이 우리의 몸과 교회 공동체를 사로잡아 더럽히지 않도록 합니다. 또 자기 이익만을 내세우지 않으며 비록 손해를 입더라도 형제를 내치지 않죠. 이처럼 성도는 믿음의 원리를 따라 자신을 죄로부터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살아갑니다. 둘째는 사랑의 원리입니다. 복음을 통해 우리에게 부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가 그 마음에 넘쳐 흘러 우리 왕이신 하나님과 또 이웃으로 흘러갑니다. 따라서 결혼을 포함하여 모든 일을 하나님을 사랑하며 섬기기 위해 행합니다. 우상은 거짓신이라는 사실을 알기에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이라도 그저 평범한 음식에 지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지만 그것이 누군가를 시험에 빠지게 한다면 기꺼이 사랑으로 먹지 않을 수 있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사랑으로 섬기고 사역과 봉사를 통해 교회 공동체를 사랑으로 섬깁니다. 예배 중에 질서를 지켜 서로를 사랑으로 배려하며 사역과 봉사의 일 자체를 해내는 것이 중심이 아닌 사랑으로 섬기는 일에 중점을 두고 행합니다. 이처럼 성도는 오직 사랑의 원리를 따라 살아갑니다. 마지막은 소망의 원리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나의 부활로 여기며 여전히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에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언젠가 예수님처럼 온전한 몸으로 부활할 그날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그날의 모든 일에 승리를 거두시고 우리를 온전하게 변화시키실 것을 소망하기에 견실하며 흔들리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의 모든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믿고 소망하기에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로 살아갑니다. 이처럼 성도는 다시 오실 예수님, 그날에 온전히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오늘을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조나단 에드워즈는 우리가 꿀이 달다는 것을 머리로 아는 것과 실제로 그 꿀의 달콤함이 우리 입안 곳곳에서 터져나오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 다르듯 우리가 복음을 머리로 이해하는 것과 삶의 모든 영역에서 경험하는 것이 전혀 다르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이루신 이 놀라운 구원과 회복의 소식이 나의 마음과 삶의 진정한 복음이 되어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이 복음을 누리고 경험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